본캐가 아니라 첫캐입니다. 첫캐. 아니, 처음 시작할 때 당연히 첫캐를 본캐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메이플이란 게임은 하나만 키우는 게 아니라 천천히 하나씩 쌓아가는 게임입니다. 여기서 저는 당당히 아란을 첫 번째 캐릭터로 추천하는데 왜 그런지 지금부터 살펴볼게요. 우선 육성을 시작할 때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떤 직업을 해도 레벨이 잘 오르고 혜택도 많이 주니까 굳이 아란을 먼저 키울 필요가 없습니다. 이럴 땐 본캐를 먼저 키우세요. 오늘 살펴볼 내용은 별다른 이벤트가 없는 두 번째 경우인데 새로 계정을 만들면 당연히 아무것도 없겠죠? 여기서 무작정 아무 캐릭터나 키우면 정말 육성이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강력하고 나중에 육성할 본캐에게 도움이 되는 캐릭터를 키우는 게 중요한데 이게 바로 아란입니다. 여기까지 넘겨주고 레벨 10! 이때부터 아란의 장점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다른 캐릭터와 마찬가지로 지금은 굉장히 약합니다. 하지만 몹을 조금씩 잡다 보면 이 구슬 보이시죠? 쿠폰이나 경험치 보너스 하나 없는 지금 아란의 링크 스킬은 엄청난 효율을 보여줍니다. 콤보 쌓을 때마다 이렇게 경험치를 얻을 수 있으니까 콤보 쌓는 재미도 있고 다른 캐릭터보다 경험치도 잘 올라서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겠죠? 레벨 30 찍고 2차 전직하고 테마 던전을 갑니다. 테마 던전 3개를 마치고 메소 얻고 레벨 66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다른 직업 같으면 테마 던전 하나를 더 돌거나 캐릭터 레벨과 비슷한 몬스터를 잡아야 되지만 아란은 다릅니다. 3차 전직을 하고 이 아드레날린 부스트라는 걸 배우는 순간 갑자기 엄청나게 세져요. 장비들 가볍게 강화해주고 자, 여러분, 링크 유니온 하나 없이 레벨 차이 20 나는 몬스터를 단 두세 방에 쓰러뜨리는 캐릭터가 여기 있습니다. 콤보 꽉 채우고 얍! 부스트 쓰면 가끔 한 방도 나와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란은 콤보킬 구슬 보너스가 있기 때문에 레벨 높은 몬스터를 잡으면 경험치 효율이 더욱 늘어나서 웬만하면 높은 레벨의 몬스터를 잡는 게 좋겠죠? 몹을 많이 잡고 콤보를 쌓다 보면 구슬색이 변하는데 경험치가 어마어마합니다. 레벨이 80이나 85쯤 되면 아란은 웬만하면 무기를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네크로 무기는 공격 속도가 느리니까 절대 쓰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아란을 120까지만 육성하고 다른 캐릭터를 키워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바로 본캐를 키우셔도 되고 아란과 비슷하게 경험치 보너스를 주는 메르나 에반을 추가로 120까지 육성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정리해보면 테라버닝이나 메가버닝 이벤트가 없는 메이플 초반 육성은 매우 힘들기 때문에 초반에 매우 강력하고 경험치 보너스까지 있는 아란을 먼저 육성하고 그 다음에 본캐나 다른 캐릭터를 키우는 걸 추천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에잇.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